P2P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가요? 그럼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투자를 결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사장 소피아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을 해주셔서 구독자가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부터 한 뭐 두세 달 전부터 어, 협찬 그런 뭐 광고 가능하냐 이런 메일들을 많이 받고 있는데, 보험, 뭐 재테크 이쪽 관련된 영상 어, 제안 요청들도 많이 받고 있어요. 근데 그 중에 요즘 들어서 부쩍 제안이 많은 게 바로 이 P2P 업체들에 대한 광고 협찬 요청입니다. 근데 제가 피투피에 관련돼서는 개인적으로 몇 년 전부터 관심이 많이 있었어요. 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래서 음, 이거는 한번 어, 정보도 알려드리고 나도 관심이 많으니까 음, 채널에 좀 부합하는 것 같다 해서 협찬을 받아볼까 해서 다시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좀 알아보니까 아, 이거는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추천을 하면 큰일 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 협찬은 거절을 하고 P2P 투자에 관련돼서 우려스러운 부분, 부정적인 그런 영상을 도리어 찍어야겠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어서 지금 카메라를 켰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빨리 알려드릴게요. 요즘 인스타그램이나 이렇게 보면 광고가 P2P 광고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금리가 은행의 몇 배가 된다. 보통 뭐 칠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예, 이 정도의 금리를 막 제시를 하고요. 수익률을 제시하고요. 소액으로도 괜찮으니까 그냥 걱정이 돼도 그냥 뭐 커피 한 잔 안 먹는 셈 치고 시작해라. 소액도 괜찮으니까 한번 해봐라. 이런 식으로 계속 발을 들일 수 있도록 하는 문구를 계속 제시하면서 광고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또 되게 우려스러웠던 게 뭐냐면 유튜브에 지금 P2P 투자 이런 거 검색을 해보시면 쫙 나오는데 하나같이 정말 괜찮은 상품이라고 얘기하는 내용들 뿐입니다. 아마도 제가 지금 여러 가지 제안을 받은 것처럼 그분들도 지금 제가 보기에는 다 어 뭐 광고나 협찬 제안을 받아서 일정의 돈을 받고 지금 찍으신 분들이 대부분인 것 같거든요. 아니면은 그쪽 관련돼서는 업체가 바로 찍거나 직접 찍거나. 근데 이, 이 금융 쪽이요. 지금 문제가 뭐냐면 눈에 보이지 않는 상품이잖아요. 서비스잖아요. 실물이 존재하지 않는 상품이다 보니까 광고를 받아서 찍는다, 이것을 뭔가 제공을 받았다는 것을 어, 시청자들한테 말씀을 안 하고 영상을 그냥 송출합니다.
굉장히 문제예요. 이거는 지금 정말 제대로 된 정보를 전달해 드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찍으시는 지금 이쪽 부분에, 이쪽 분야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크리에이터 여러분들은 경각심을 갖고 어, 만약 그렇게 해서 찍으시더라도 표시를 정확히 해야 된다고 예, 생각합니다. 이거는 이 지금 이 영상은 어, 뭐 광고입니다라는 얘기를 꼭 해야 돼요. 근데 그게 지금 특히 이쪽 금융이나 이쪽 부분에는 거의 표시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 화장품이나 뭔가 어, 테크 리뷰나 이런 분들은 이, 지금은 다 밝히는 추세잖아요. 이쪽 금융이나 재테크, 자기개발 이쪽에서도 지금 빨리 밝히고 정확하게 표, 어, 정보를 알리는 그런 영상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지금 보시는 분들도, 구독자 여러분들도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더 부정적인 이야기를 담은 영상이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선 P2P 뭔지 간단히 설명드려 볼게요. 개인과 개인이 돈을 빌려주고 돈을 어, 빌려 쓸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운영하는 사업입니다. 어, 쉽게 말씀드리면 은행이 하던 일을 하는 것이고, 조금 더 어, 돈을 빌릴 수 있는 사람들은 조금 더 쉽고 빠르게 돈을 빌릴 수 있고요. 은행에 비해서요. 돈을 빌려주는 사람들은 은행 예금 금리보다, 적금 금리보다 수익률 높게 예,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일종의 어떻게 보면 은행 역할을 하는 거죠. 그죠? 제가 피투피에 계속 관심을 갖고 있었던 이유는 음, 은행이 점차 미래에는 없어질 수 있고 그 역할이 작아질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과연 이 은행의 역할을 어떤 식으로 풀어갈 것인가, 어떻게 이 은행의 일을 대체할 것인가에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몇 년 전부터 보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 들어온 거는 너무 지금 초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제도도 갖춰져 있지 않고 문제가 많이 있는데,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요. 우선은 돈을 빌리려는 이 사람에 대해서, 아니면 이 무슨 음, 프로젝트, 부동산이든 부동산 개발이든 어떤 이 뭐 사업이든 이 이것에 대한 신용도를 분석을 해야 되잖아요. 그게 이제 은행이 하는 일인데 그것의 노하우가 네, 아직 많이 부족해 보여요. 그러니까 지금 은행이 수, 뭐 오랜 기간 동안 나름의 노하우가 있지 않습니까? 신용도를 평가하는 그것을 지금 단기간에 딱 따라, 따라잡아야 되니까 하고는 있지만 인력도 굉장히 부족하고 이 부분을 어, 관리하는 뭐 노하우가 많이 부족해 보여요. 그래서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돈을 빌려는 줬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갚지를 못하는 일이 발생을 하니까 돈을 그럼 이 사람이 다시 이제 빌려준 사람이 돈을 달라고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 돈이 없잖아요. 잠시 근데 이 사업은 꾸려나가야 되니까 다른 사람 돈을 또 끌어와서 갚고 이렇게 돌려막기를 하는, 돌려막음으로 해서 수익률을 확인시켜주고, 그럼 이 사람은 소액을 넣, 처음에 넣어봤는데 높은 수익률이 나니까 신뢰가 쌓이잖아요. 오, 이거 괜찮다. 수익률 은행보다 훨씬 낫네 하고 또 점점 큰 돈을 맡기게 되죠. 이렇게 해서 점점 볼륨을 커가는데 연체율은 점점 심각해지고, 그래서 부도가 나버리는 거예요. 근데 부도가 나면 은행 같은 경우는 예금을 하면 오천만 원까지는 예금자 보호를 받아서 손실을 아, 막을 수 있잖아요. 하지만 이렇게 연체가 빵 나버리고 돈을 안 갚아버리면 그것의 리스크가 온전하게 투자자한테 갑니다. 이게 지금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어, 리스크, 이 P2P 투자에 대한 리스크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금리를 어, 높은 수익률을 줘요. 은행에 뭐 여러 몇 배 되는, 그래서 수익률을 준다 한들 그게 지금 뭐 잘해야 십 퍼센트 좀 넘는 것 같은데요. 어, 준다 한들 이 전체 원금이 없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그게 좋은, 과연 좋은 투자 상품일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래서 이렇게 원금 손실 가능성까지 있는 거라면 금리를 훨씬 더 많이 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수익률만 봤을 때는 괜찮아 보이지만 내가 몽땅 잃어버릴 수 있다는 리스크를 같이 봤을 때는 결코 높은 수익률이 아닙니다. 그래서 기업이 지금 이 P2P 업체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는 이 회사가 그 대출자들에 대한 평가하는 노하우나 기술적인 부분이 아직 조금 부족하다. 많이 부족해 보입니다. 그게 문제고, 그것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생기는 추후에 발생되는 일들의 리스크가 회사가 지는 게 아니라, 뭐 회사도 지긴 하겠지만 뭐 요만큼 지겠죠. 투자자가 온전히 거의 다 짓는다. 이 구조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어, 지금 이미 생겨난 업체들 중에서 이 돈을 사적으로 운영하고, 그리고 이 돈을 빌린다는 이 사람을 허위로 세워가지고 돈을 대출을 받, 받거나 등등등 너무너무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해서 피해자의 그, 투자자의 피해 규모가 어마어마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음, 저는 우선 P2P 투자의 수익률만 보시고 혹하시거나, 그리고 소액을 점점 점점 해서 신뢰를 쌓는 일은 그런 실험을 지금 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조금 두고 보셨으면 좋겠어요. 분명히 이런 업체들이 지금 우후죽순으로 생겨나고 있는 상황에서 조금 어, 제도도 지금 계속 생겨나고 있고 나라에서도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게 조금 더 안정화가 되고 그리고 선별이 돼서 어, 낙후된 업체가 지금 다 없어지고 망하고 그리고 이제 괜찮은 좀, 좀 올바른 정신으로 <laughs> 올바른 가치관으로 회사를 운영하는 몇몇 업체가 이제 살아남아서 이렇게 바깥으로 수면으로 떠오를 거지 않습니까? 그때 투자를 결정하시는 것도 늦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피투피가 원래는 개인이 빌려줘서 개인이 어, 빌려가고 이용해서 쓴 다음에 다시 돌려주고 이런 식으로 했다가 어, 규모가 이제 점점 커지면서 부동산 쪽에 몰리고 있대요. 근데 부동산은 시장의 그런 경제 상황과 굉장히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잖아요. 그 부동산 경기 그 경기의 영향을 받아서 수익률이 막 좌지우지 되고, 네. 그러니까 특히 재작년 막 이럴 때 수익률이 한창 좋을 때 그런 것을 본 경험치들이 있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또 막 무너질 때가 있거든요. 굉장히 우려스럽고 어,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P2P 업체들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생겨나고 있는데 삼 인 이하로 운영하는 회사가 과반수가 넘는데요. 대단하지 않나요? 그러니까 이런 업체는 은행처럼 이렇게 막 지점이나 볼륨감으로 사람들에게 이렇게 보이는 게 아니고 그걸 홈페이지 예쁘게 만들어서 광고에 투입을 하는 비용에 따라서 뭔가 규모가 느껴지잖아요. 그러니까 돈만 많이 써서 광고를 막 하면 괜찮아 보이는 거거든. 그죠? 근데 지금 이 뭐 두세 명으로 인력을 운영을 하기에는 진짜 너무 힘든 너무 힘들겠죠. 그죠? 은행도 지점마다 연체율 관리를 엄청나게 신경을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본사부터 이제 금융 시스템에서 뭔가 이렇게 다 연체 관리 시스템이 있지만 그거를 또 매 모든 지점에서 각기 또 신경을 써요. 그러니까 숨 엄청나게 많은 인력이 투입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렇게 해서 계속 관리를 해야 되는데 지금 제가 보기에 P2P 업체들은 연체율 관리에 신경을 쓰는 게 아니라 그리고 뭐 신용평가 이런 것에 신경을 쓰는 거라기보다는 투자자 유치 쪽에 지금 인력이 그리고 에너지가 지금 쏟아붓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빨리 선점을 해야 되고 빨리 규모를 키워야 되니까 초반에 예, 그런 선, 그렇게 운영을 하는 것도 이해는 가지만 지금 이건 돈이 달린 것이고 또 누군가에게는 어쩌면 어, 생명과도 같은 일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음, 이런 식으로 운영하는 것, 이런 업체들이 너무 많은데 그것을 밖에서 구별할 수가 없는 것, 네, 그게 굉장히 우려스럽더라고요. 지금 몇몇 업체들은 뭐, 뭐 지금 투자하는 것에 대한 그런 뭐 설명서도 제공하고요. 그런 걸 볼 수도 있게 하고 뭐 연체율, 부도율 뭐 이런 것도 다 공개를 하는데 한대요. 근데 문제는 추, 얼마든지 이것을 가짜로 조작을 할 수도 있답니다. 그래서 그렇게 밝혀지는 곳도 많다고 하고요. 아직 이게 어, 법률적으로 디테일하게 게, 계속 규정이 강화돼야 되는데 어, 사람들의 돈이 막 투자금을, 투자로 몰리는 것보다 더 느린, 느리잖아요. 법규가 항상 원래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그 단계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조금 네, 기다려 보셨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이 P2P 산업에 대해서 전망은 굉장히 밝고 어, 부, 완전히 부정적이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은행은 규모가 작아질 수밖에 없을 것이고, 그럼 이것을 대체할 만한 무엇인가가 생길 것인데 이것이 과연 어떤 식으로 생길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긍정적으로 그리고 바른 방향으로 나올 것인가, 어, 이것은 이제 그 수많은 사람들이 지혜를 모아서 풀어나가야 될 것 같고, 그렇게 풀, 풀어나갈 것이라고 저는 이제 보거든요. 그래서 어, 향후에는 괜찮다. 괜찮을 수 있지만 지금은 우리가 어떤 업체가 괜찮고 어떤 업체가 게, 어, 제대로 하고 있는지 가늠하기에는 지금 시장이 불안정하고 너무 막, 막 태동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피투피에 대해서 관심은 갖고 아 이런 게 있구나 이렇게 그냥 알고는 계시되 지금 바로 막 돈을 넣어서 섣불리 들어가시는 거는 조금 더 많이 어, 공부를 좀 해보시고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너무 많은 어, 영상이나 뭐 블로그도 마찬가지고 영상도 그렇고 너무 광고성이 많으니까요. 그것을 잘 선별할 수 있는 눈을 또 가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자님들은 지혜가 충만하시기 때문에 <laughs> 네, 잘 구별할 수 있을 거라고 믿고요. 그래서 저는 약간 균형감을 어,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부정적인 얘기들을 좀 해봤습니다. 네, 선택하시는데 조금 더 음, 균형을 찾으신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저는 다음에 또 올게요. 네, 안녕. <laughs>